안녕하십니까, 등산 트레이너입니다. 오늘 저는 운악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나왔는데요. 우선 여기는 운악산 주차장입니다. 주차장에서 한 10분 정도 올라오시면 현등사 일주문을 지나서 이렇게 임도길이 나옵니다. 저는 오늘 조금 더 올라가면 구름다리가 나오는데, 구름다리 갈림길에서 2코스로 산행을 시작해서 1코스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한 20분가량 임도를 따라 올라오면 좌측으로 운악산 출렁다리, 구름다리가 나옵니다. 이쪽 출렁다리로 가는 계단입니다.
시원하다. 여기 좀 시원하네.
여기가 눈썹바위입니다. 퇴적작용에 의해서 이 아랫부분이 깎여서 이렇게 눈썹 모양으로 돼서 눈썹바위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선녀를 기다리다 바위가 된 총각 눈썹바위. 전설이 참 특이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병풍바위로 올라가면서 조금의 암릉을 타는 코스가 나오겠습니다.
대장님 시킨 대로 했어. 아, 저 우리 저 밑에서 토마토 아, 쉬고 오셨어요? 토마토 먹었어.
네, 정상 1.5km 남았습니다. 암릉이 있으니까 암릉을 타는 거는 굉장히 속도가 느려. 아래에서 눈썹바위까지는 갈 때는 시간이 많은 거리를 왔는데 시간상 여기서 병풍바위부터는 암릉을 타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늦습니다.
어우, 참. 와, 멋있다.
신발이 좋으네.
와!
여기가 병풍바위입니다. 병풍바위.
올라가면 찍어야 돼.
어? 오빠 뒤에서.
진짜 멋있더라고.
진짜 멋있네.
두 번째 오니까 이제
식상하나?
거의 그냥. 이게 약간 뭔가 느낌이.
바람이 없긴 없다. 바람이 너무 없어서 공기가 습하진 않는데 기온이 높고 바람이 없다 보니까 덥긴 많이 덥네요. 저 건너편에 저 바위가 미륵바위. 앞에 보이는 바위가 미륵바위.
아.
이때까지 뱀이
또 있어, 계단이.
예전에 타고 온 사다리입니다. 예전에 이쪽으로 해서 올라갔는데 지금은 여기 사다리가, 탄탄한 사다리가 생겨가지고
얘기하면 돼, 그냥 편하게. 2분 동안 뒤에 물 줘? 아, 물이 있는데 얼음. 나 얼음물. 이렇게 하면 일단 이 산 전체가 씻어. 어떤 산인지.
여기가
바람이 안 부니까.
운악산 만경대입니다.
아, 얘 떠죽겠다. 연인상 이상이지.
지금 시간 12시 40분. 예,
아우, 연어 얘 떠죽겠다.
2시간 반 걸렸네요. 여기까지 오는데.
감사합니다.
예, 해발 937.5m 가평군에서 세운 정상석이고요. 여기는 포천에서 세운 정상석입니다. 네, 하산은 1코스 방향으로 해서 가평 방향 1코스 방향으로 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